자, 33회 대망의 마지막 문제였습니다. 33회 마지막 문제, 9번 문제입니다. 수익가액 구하는 거. 수익가액. 우리 수익가액은 가능 총소득에다가 빼뺐나 빼뺐나 이렇게 하시면 되죠. 뭘 빼고요? 공실 빼고요. 뭐 빼고요? 영업경비 빼고요. 뭐로 나눈다고요? 환원이율로 나누어 준다 그랬습니다. 맞죠? 예. 근데 이 문제는 토지 환원율이 5%고요. 토지 가격 구성비가 60%예요. 5, 6에 그러면 3이에요. 건물이 10%고요. 건물 가격 구성비가 40%예요. 그러면 14는 그러면 4예요. 이 부동산의 환원율이 7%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고, 혹시 이게 소수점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지금처럼 자연수가 안 나오고 그럴 때는요. 이게 5%고 이게 10%고 가격 구성비율이 60대 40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계산기에다가 어떻게 계산하냐면 AC 5 곱하기 60%. 오케이. 10 곱하기 10 곱하기 40%. 그리고 뭐요? GT 이렇게 누르면 지가 알아서 7을 계산해 줍니다. 소수가 나오는 문제들도 알아서 계산해 주니까요. 5 곱하기 60%, 10 곱하기 40%, GT 누르면 지가 알아서 7을 계산해 줍니다. 그럼 환원율은 7% 나왔고, 자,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걸 제가 형광펜 해드릴게요. 뭐를 형광펜 해드릴 거냐면 운영경비가 가능 총소득이 2.5%다. 이 가능. 여러분들 유효 총소득이 2.5%면 문제가 정말 쉬운 문제고요. 가능 총소득이 2.5%면요. 방법이 없어요. 4,400만 원 곱하기 2.5%를 여러분 따로 계산해 주셔야 됩니다. 계산기 꺼내봐요. 계산기 꺼내서 자, AC 누르고 4,400만 원 곱하기 2.5%만 딱 때려봐. 그럼 이게 110만 원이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게 이걸 갖다가 미리 계산하셔서 메모해 두시는 게 이 문제의 첫 번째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가능 총소득이 2.5%면요. 자, 그럼 갑시다. 가능 총소득이 얼마였어요? 4,400만 원. 오케이. 여기다가 공실은 몇 퍼? 10%. 이거는 그냥 10% 빼면 돼. 그리고 빼기 110만 원을 여러분들이 따로 해주셔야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이 문제가 유효 총소득이 2.5%다 그러면 4,400 빼기 10% 빼기 2.5%만 해도 되는 거야, 그때는. 이해하셨죠? 왜냐면 이게 유효 총소득이니까. 거기 2.5%니까 빼기 2.5% 하면 되는 건데 가능 총소득이 2.5%일 때는요. 따로 계산해 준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퍼센트 문제는 쭉쭉 빼면 돼. 그냥 계산기가 제가 알아서 빼줍니다. 근데 가능 총소득이 2.5%일 때는요. 따로 빼서 가능 총소득이 2.5%를 계산해 주셔야 된다는 거. 그럼 계산기 어떻게 하시면 돼? 시작. AC 4,400만 원 빼기 얼마? 10% 빼기 110만 원. 오케이. 나누기 7%. 계산기는 요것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정답은 5억 5천만 원. 그래서 답이 3번이 나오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빼 시리즈 5종 기억하고 계시죠? 빼 안 나, 빼꼽 떠, 빼갔나? 빼나고 빼, 빼빼나의 마지막 빼 시리즈 빼빼나를 적용하시면 되는데, 이 문제 핵심은 영업경비를 계산할 때 가능 총소득이 2.5%이기 때문에 가능 총소득을 눌러놓고 거기에다가 퍼센테이지를 적용해서 영업경비를 따로 계산한다는 겁니다. 무슨 말 이해하셨죠? 네. 이렇게 해서 33회 총 9문제 모두 다 풀어봤고요. 33회 문제가 많이 쉽거나 그러진 않았었습니다만은 최근에는 이제 제 계산 특강 통해서 세모계 통해서 계산 문제 실력이 쑥쑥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산 문제는 이종호와 함께 세모계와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봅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34회 실제로 시험 문제가 나오면 34회 계산 세모계 계산 해설로 다시 찾아뵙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33회 계산 문제 푸시느라고 대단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